네, 안녕하세요. <laughs> 탄격입니다. 자, 뭔 얘기 하려고 나왔냐? 아, 무려 이번에 패치 노트가 떴어요. 이제 무려 이제 어디 있지? 자, 이번 패치 때 혈죽이 공격력 육 퍼센트에 뼈보호막 방어력이 십 퍼센트나 오른다고 해요. 정말 놀라운데 전 이 패치 노트 보고 그냥 웃었거든요. 아, 기뻐서는 절대 아니고요. 우리가 내부전쟁, 제가 이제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내부전쟁 일 시즌, 테섭을 포함한 일 시즌부터 혈죽의 패치 노트의 행보를 좀 싹 긁어봤습니다. 일단 천천히 보시죠. 먼저 최초의 패치입니다. 팔월 십오일 혈죽이 주격이 일회성 패치로 변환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공격력이 십 퍼센트 줬고요. 뭐 뼈보호막을 상향한 건 좋지만 이제 그 외에 자잘한 이제 그 생존 능력을 좀 하향시킨 패치였죠. 이것 때문에 기존의 용군단까지는 무한 주격으로 인한 뭐 이제 그 생존 운영이 됐었다면은 이제 내부 전쟁부터는 일회성 주격으로 우리가 변환이 되었습니다. 이때 아마 많은 혈죽분들이 좀 크게 실망을 했었죠. 뭐 아무튼 뭐 지금은 그렇게 돼버렸으니까요. 어 그리고 이제 구월 십일 일 시즌 중간입니다. 일 시즌 중간에 이제 뭐 여기는 세트 효과 너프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혈기 죽음의 기사는 공격력 오 퍼센트를 또 받습니다. 무려 한 시즌에 공격력 십 퍼센트와 오 퍼센트, 물론 테섭이죠, 테섭이지만요. 이렇게 또 받았습니다. 아, 그러면 어 뭐야, 어, 두 번이나 공격력 패치 받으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무려 시월 오일에 아직도 일 시즌 중이지만 혈죽에 이제 살레인 영웅 특성이 또 상향을 받습니다. 어, 그러면 뭐야, 혈죽 계속 상향을 받고 좋은 직업이네요. 아, 근데 무려 여러분 시월 이십육일 날 또 상향을 합니다. 혈기죽음의기사 한 번 더 상향을 해요. 오 마이, 어, oh my god, 어, 어, incredible. 무려 각각의 공격, 공격 스킬과 살레인이 또 상향을 받습니다. 무려 한 시즌에 상향만 네 번 먹은 직업이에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니, 무려 혈기 죽음의 기사 십일월 이십팔일 이제 일 시즌 한창 진행하고 있는 중이, 중이었을 거예요. 또 상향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죽음의 인도자네요. 어, 살레인만 상향한 게 섭섭했는지 죽임을 또 상향받아요. 자, 그리고 시간은 흘러서 이 시즌이 되었습니다. 자, 이 시즌 업데이트 날 직업 조정 있겠죠? 근데 하지만 혈기 죽음의 기사 무려 공격력 이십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이야, 야, 이제 어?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주기 부제, 아, 아까 우리가 안 되겠다. 얘네는 그냥 한꺼번에 주자 라고 이십 퍼센트를 또 줘버리는 이제 전대미문의 사태가 일어납니다. 아, 그러면 뭐야? 와! 이렇게까지 혈, 이렇게까지 한 확장팩의 공격력을 빵빵하게 받은 직업 몇 없을 거예요. 근데 무려 끝나지 않습니다. 자, 사월 십이일로 가보겠습니다. 자, 사월 십이일로 가면 무려 죽음의 인도자 또 상향을 받습니다. 탈레인이 약간 줄어들긴 하지만, 아, 이 혈죽 더 이상 살리기 힘들다. 조금만 사람으로 만들자 해서 또 한 번 또 상향을 받았습니다. 아, 좋아요. 어, 너무 너무 멋있어요. 아, 이게 어, 단 한 번도 한 확장팩에서 너프를 받은 적이 없는 직업. 아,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내부전쟁 삼 시즌을 진행 중이죠. 삼 시즌 진행 중인데, 자, 삼 시즌 진행쯤에 또 한 번 더 상향을 받습니다. 뭐가 상향 받냐? 무려 혈기 죽음의 기사에 뼈보막이 상향을 받습니다. 야, 이러면 뭐야? 더 튼튼해진 거 아니에요? 정말 사람 되어진 거 아닌가요? 끝에다가 다시 얘기해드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패치 공격력 육 퍼센트랑 뼈보막의 방어도가 십 퍼센트만큼 증가한다. 그러면 단순히 산술적인 것만 생각해도 내부전쟁 일 시즌으로부터 혈죽이 받은 공격력 상향은 대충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제가 암산이 되거든요. 육 퍼센트. 자, 이거 공격력 상향 볼까요? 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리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무려 사십일 퍼센트네요. 공격력 상향만 <laughs> 해도요. <laughs> 자, 그러면, 아, 뼈보막 이렇게까지 상향받으면 혈죽 개사기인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거잖아요. 자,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탱커들 여러 개를 동시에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뼈보막을 둘렀을 때 제 혈죽의 방어력 이십삼만 천구백삼 올라갔습니다. 요걸 좀 적어 놓을게요. 칠백, 칠백십일에 혈죽 이십삼만 천구십삼. 그리고 여기서 뼈보막으로 얻은 방어력은 십일만 육천오백삼십육입니다. 십일만 육천오백삼십육. 자, 요거를 딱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어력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다른 탱랩들의 황금 탱커들을 좀 살펴봐야죠. 악사랑 두루랑 양조는 제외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이제 혈죽하고 같은 성상 놓기에는 조금 이제 이상해지니까요.
자, 먼저 전탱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애초에 전탱은 방패막기 탱커기 때문에 뭐 방어력은 크게 의미가 없지 않겠냐라고 할 수 있지만 무려 오십, 아, 이십오만 팔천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칠백구짜리 전탱이요. 탱 방어력 십오만 팔천입니다. 심지어 혈죽 같은 경우는 뼈보호막이죠? 얘는 그냥 안 켜도 이렇습니다. <laughs> 뭐, 뭐 좋다 이거예요. 뭐 좋아, 좋습니다. 아, 뭐 전탱 뭐 그럴 수 있지. 자, 그러면 보기로 가보죠 우리가. 아, 보호기사는 그러면, 아, 탄경님, 보호기사는 정패 때문에 다른 전사와 혈죽에 비해서 방어력이 더 높은 거 아니냐? 아, 맞아요. 맞습니다. 보호기사는 기본적 방어력가, 방어력이 십구만 칠천백이네요. 잠깐만 메모할게요. 랩 보기 방어력 십구만 칠천칠백십사네요. 여기서 이제 얼마를 더 해야 하냐, 이제 한번 또 가보자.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하나, 둘, 셋. 삼십팔만 구천오백육십이. 얼마가 올랐죠? 그러면 보자. 십육만 천팔백구네요. 십육만 천팔백구. 이게 그리고 힘에 따라 증가하기 때문에 뭐 그래서 대충 한 삼십육만 정도로 이제 측정하겠습니다. 뭐가 상향이죠 도대체? 뼈보호막 상향해가지고 혈죽한테 좋은 게 뭐죠? 음? 이게 뭔데 도대체? 이게 상향이야? 정상화지? 아, 애초에 정상화도 아니잖아. 애초에 이게, 이게 정상화도 아닌데 뭐 이거 줘가지고 상향이라고? 뭐 혈죽 개사기라고? 지금 장난하니? 심지어 야, 하락장팩에 공격력 상향만 지금 사십 퍼센트를 먹었다. 이게 말이 되냐? 어? 자, 그러면 아니 그 탄경님, 그래도 뼈보호막이 지금 십일만 뭐 육천 정도 올리고 있는데 여기서 십 퍼센트 부르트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거잖아요.
나 지나가던 악탱인데 저 정도면 디멘시우스랑 일기토 가능한 거 아니냐.
자, 우리가 그러면 생각을 해보죠.
가슴이 웅장해진다다.
<laughs> 아무튼 자, 십일만 육천이니까 그럼 단순하게 산술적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플러스해서 만 천육백을 좀 더해보죠. 그럼 얼마인가요? 대충 한 이십오만이 안 되네?
어... 근데 자 얘기하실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아니 탄격님, 혈죽은 애초에 전탱도 아니고 보기도 아닌데 전탱이나 보기랑 방어력 같이 붙여놔가지고 의미가 있을까요? 아, 그거는 맞아요. 솔직히 이제 얘기하시는 분님, 그쵸. 직업이 다른데 같은 선상에 놓을 필요가 없죠. 애초에 이제 내부전쟁 들어왔을 때부터 생존 능력을 거의 다, 다 뜯어, 뜯어 가버렸으니까요. <laughs> 애초에 내부전쟁이 들어와서 생존 능력을 대부분을 다 뜯어가 버리고 이제 와서 뒷수습을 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이제 와서라도 그 고, 마지 손은 다 떠나는데 외양간만 지고 고치고 있어봤자 무슨 의미가 있냐 이 말이죠. 참. 그리고 저 육 퍼센트도 저 우습거든요 지금. 저거 상향해봤자 지금 날뛰고 있는 전탱 양조 보기? 뭐 수두는 좀 약간 안타깝긴 해요. 수두랑 악탱하고 혈죽하고 비슷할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럼 뭐합니까? 지나가던 악탱인데 저 정도면 디멘시우스랑 일기토 가능한 거 아니냐, 가슴이 웅장해진다고? 나도 진짜 가슴이 개같이 웅장해진다. 마무리하죠. 전 혈죽 이번 상향해서 아 이번 혈죽 좋아하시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거 하시는 분들 계실 거잖아요. 그냥 하던 탱커 하세요. 그냥 <laughs> 혈죽 할 거면 그냥 애정으로 해. 녹화 마무리, 녹화 마무리하죠.